皆さんお元気ですか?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교입니다. 어떠십니까? 가장 행복한 달이라고 일컬어지는 5월이죠. 좋은 추억 많으셨는지요? 이렇게 행사가 많은 달도 아마 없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는 좀 정신을 차리셨겠죠? 많은 행사들이 이제 거의 다 끝났으니까요. 자, 이제는 공부를 할 차례이십니다. 자, 두 분 선생님 소개해드릴게요. 자, 先生今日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安野正秀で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沢明子です。
澤さん、遊園地好きですか？
はい。ええ、好きなんですけど、まだ韓国では行ったことないんですよ。
うん、僕は行ったことありますけど、日本ではどんなところに行ってました？
日本では、豊島園とか富士急ハイランドがいろいろアトラクションがあって楽しかったですよ。
へえ。
네, 즐거운 얘기 해주셨네요. 이제 유원지에 관한 건데요. 아, 사와 선생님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가보지 못했다 그러시죠? 안노 선생님은 참 관심도 많고 적극적이십니다. 몇 군데 벌써 이미 다녀왔다 이런 말씀인데요. 일본에서 자주 다니시던 몇 군데 유원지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유원지 하면 아이들만 가는 줄 알았더니 어른들도 많이 가요. 그리고요, 제 기억으로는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꼬마나 혹은 연세 많으신 분들을 입장료를 무료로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그 같이 가는 보호자들까지도 무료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나는 일이죠. 그래서 한 가족이 아이, 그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보호자, 엄마, 아빠까지 모두 무료로 함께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많이 있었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런 그 무료 시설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도 공부 들어가야 되겠죠? 오늘은요, 역시 회화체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뭐뭐 같은 거, 그딴 것, 이렇게 우리도 회화체에서는 좀 흐트러진 말이라고는 하지만 그런 말을 써야 친숙함 이런 것이 또 느껴지기도 하죠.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어디 어디 앞 이런 거 배웠는데요. 장소에서만이 아니라 시간적인 것에서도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본문 보시면서 찾아볼까요?
頑張れ、キムさん。
キムさん。
じゃあ、どこにしましょうか。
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か、横浜みなとみらいのコスモワールドなんてどうかしら。
いいですね。どっちも大観覧車がありますから、デートスポットにはぴったりですよ。
デートですか。
キムさん、どちらに行きたいですか？
どちらでもいいです。
じゃあ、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にしましょう。
お台場までは新橋からゆりかもめに乗りますから、新橋駅前の SL 広場に朝9時に待ち合わせしましょう。
オッケー。新橋 SL 広場に朝9時ですね。
SL 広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
JR 新橋駅の西口のすぐ前に本物の蒸気機関車がありますから、わかりますよ。
朝9時ですね。わかりました。
네, 유원지 어디로 할까 하는 이야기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디 어디가 나오는지 도쿄에 관한 여러 가지 사정을 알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도 드시죠? 자, 하나하나 볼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どこにしましょうか 했습니다. 자, 또 나왔네요. 그죠? 그럼 それでは가 회화체에서 이렇게 じゃ로 축약형으로 쓰인다라는 거죠. 어디로 할까요? 이런 뜻입니다. 자, 해보시죠.
じゃあ、どこにしましょうか。じゃあ、どこにしましょうか。
네, 그러니까 최근에 아주 그 인기가 좋은 곳이 몇 군데 나오죠. 오다이바노 파레토 타운가라는 건데요. 오다이바라는 곳에 있는 파레토 타운이나 혹은 그렇지 않으면 요코하마에 있는 미나토미라이, 거기에 마련된 유원지 이름은 코스모와르도라고 합니다. 코스모와르도 なんてどうかしら 하는데요. 바로 여기서 뭐뭐 なんて 같은 건데요. 뭐뭐 같은 거, 그런 곳은 어떨까라고 하는 회화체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뭐뭐 なんて이죠. どうかしら 어떨까요? 하는 건데요. 아, 이거 여자의 말이구나 하는 것 아셨겠죠? 자, 연습해 볼까요?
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か、横浜みなとみらいのコスモワールドなんてどうかしら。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か、横浜みなとみらいのコスモワールドなんてどうかしら。
네, 요코하마 하면 2002년에 월드컵하고도 관계가 있죠. 경기장입니다. 여러 군데 있습니다만 요코하마 경기장도 아주 좋은 것으로 꼽히는 곳이죠. 뭐뭐 なんて라는 것이 나왔는데요. 회화체에서 회화적인 느낌을 아주 잘 드러내는 그런 표현이다라는 말씀드렸죠. 뭐뭐 같은 거, 그런 것 같은 거, 그런 거 어떨까요? 이런 건데요. 연습을 좀 해볼까 합니다. 자, 해볼까요?
夏の洋服には水色なんていいと思うよ。
네, 夏の洋服 하면 여름 양복입니다. 양복인데 꼭 우리는 양복하면 남자분들의 양복을 주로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보통 입는 옷, 이것을 洋服라고 합니다. 전통 의상과 비교해서 말하는 洋服, 의복이죠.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름 옷은 水色, 물색, 그러니까 파란색을 이렇게 말하는 거죠. なんて 그런 거 같은 거, 파란 색깔 계통 그런 것이 좋다고 생각해 いいと思う라는 건데요. 이럴 때 들어가는 なんて였습니다. 자, 또 하나 해볼까요?
私は映画なんて少しも面白いと思いません。
네, 여기서는 映画なんて라는 건데요. 난 영화 같은 건 조금도 재미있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이런 거예요. 아, 영화 같은 건 그런 거 정말 별로 흥미가 없어요. 이럴 때 쓰는 거죠. 회화체의 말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いいですね. 아, 그거 좋겠는데요. 하는 거죠. 아, 그거 좋겠어요. 상대방의 의견에 맞장구를 치는 경우입니다. どっちも 두 가지를 예를 들었죠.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지 다 이런 말입니다. 大観覧車がありますから. 아, から가 또 나왔네요. 그렇죠? から가 나오면 그 앞에 품사가 무엇인가를 분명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죠. ありますから이니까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구나. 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大観覧車 하면은요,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케이블카 같은 것입니다. 그걸 타고 관람할 수 있게 내려다볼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인데요. 현대식 설비로 특별하게 멋지게 만들어진 것을 특별히 観覧車라고 하는데 아주 큽니다. 그래서 大観覧車 이렇게 부르고 있죠. デートスポットにはぴったりですよ 했습니다. デート는 많이들 아시죠? 데이트입니다. スポット 하면 그런 지점이나 그런 장소를 말하는 건데요. デートスポット라고 함께 붙여서 많이 사용됩니다. 외래어라서 가타카나로 표기했습니다. 그렇죠? 요즘 일본에서는 젊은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가타카나 단어를 많이 쓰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렇죠? ぴったり라는 거 아주 딱 적합해요 라는 말입니다. ぴったり 강조하기 위해서 가타카나로 썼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いいですね。どっちも大観覧車がありますから、デートスポットにはぴったりですよ。いいですね。どっちも大観覧車がありますから、デートスポットにはぴったりですよ。
네, 데이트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하니까 デートですか 하고 관심을 보입니다. 그렇죠? 데이트 말입니까? 라는 것이죠. 한번 해볼까요?
デートですか？デートですか？
네, 우리는 데이트라고 하죠. 그런데 간단한 단어이지만 일본어에서 외래어 발음과 표기 방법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장음도 들어있죠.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킴상 하고 불렀어요. 그렇죠? どちらに行きたいですか 했습니다. たい는 동사를 연용형으로 놓고 그 의미는 희망, 무엇을 바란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거죠. 어디에 가고 싶습니까? 라는 문장입니다. 자, 해보시죠.
キムさん、どちらに行きたいですか？キムさん、どちらに行きたいですか？
네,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다 좋아요. 이런 말 할 때죠. どちらでもいいです. 뭐뭐 でもいい 하면 뭐뭐이든지 좋다. 어느 쪽이든지 좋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해보시죠.
どちらでもいいです。どちらでもいいです。
네, 어딘가 한 군데로 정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정합니다. 자, 그렇다면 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にしましょう. 뭐뭐 しましょう니까 그렇게 합시다. 이런 말이 되겠죠. 어디로 정했냐 하면 오다이바에 있는 파레토 타운으로 가기로 정했어요. 그죠? 잘 보시죠.
じゃあ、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にしましょう。じゃあ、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にしましょ
네, 오다이바는 지명인데요. 파레토 타운 유원지의 이름입니다. 아주 좀 궁금하죠? 재미난 이름인데요. 先生、パレットタウンってとても面白い名前なんですけれども、なんか訳がありますか？
う。はい。パレットタウンっていうのは、絵を描く時のパレットに例えてまして、そこに色とりどりの絵の具をこう取り出したように、カラフルな光のイルミネーションがとても有名ですね。
あ、なるほど。ええ。あ、そうですか。とても、
今日はちょっと用意したんですけど、こちらの方が、パレットタウンの大観覧車のイルミネーションですね。
あ、はい。あ、素晴らしいですね。素敵なところですね。
それからもう一方のこちらの方が、横浜のみなとみらいの、大観覧車です。
え、なるほど。コスモワールド。
はい、そうです。
はい。ああ、とても素敵なところですね。行ってみたいですね。지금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파레토 타운이라는 이름이 참 재미나다 이랬더니요. 팔레트 하면 우리가 그림 그릴 때 물감을 짜놓는 팔레트, 그것을 말합니다. 그것처럼 여러 가지 아름다운 색깔이 쭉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곳이다 라는 뜻이라는데요. 특히 밤에 네온 같은 것으로 아름다운 불빛을 내면서 어우러지는 일루미네이션, 야경이죠. 불빛으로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야경, 그것이 아주 볼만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떠세요? 아름답겠죠? 자, 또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가보죠. お台場までは, 오다이바까지는 신바시카라, 신바시 역시 도쿄 시내에 있는 지명입니다. 신바시부터, から, 신바시가 명사니까 거기서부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ゆりかもめに乗りますから 했습니다. 유리카모메 하는 것은요, 그 전차의 이름입니다. 새로 생긴, 요새 생겼는데 그 운전하는 사람이 타지 않아요. 원격 조정으로 조절되는 그런 거죠. 유리카모메 뭐뭇을 타다 할 때 조사 니를 쓴다는 것 기억하고 계시겠죠? 네, 뒤에 또 から가 나왔습니다. 乗りますから 했으니까 타니까요. 그러니까 신바시에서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하는 이야기가 뒤에 숨어 있습니다. 자, 해보실까요?
お台場までは新橋からゆりかもめに乗りますから。お台場までは新橋からゆりかもめに乗りますから。
네, 문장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렇죠? 신바시 駅前の 하면 신바시역 앞에 있는 그런 뜻입니다. の의 역할, 그것의 의미가 특별한 거죠. SL 広場に SL 영어 철자 로마자로 표시했습니다만 그것을 읽는 법이 우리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SL 이렇게 읽으셔야 되는 거죠. 広場 광장이죠. 그 광장에 朝9時に 아침 9시에 待ち合わせしましょう.待ち合わせ 하면 약속입니다. 서로서로 만나기로 하는 것, 이것을 待ち合わせ라고 하는데요. 아침 9시에 약속합시다. 만나기로 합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자, 해보시죠.
新橋駅前の SL 広場に朝9時に待ち合わせしましょう。新橋駅前の SL 広場に朝9時に待ち合わせしましょう。
네, SL 히로바 도대체 어떤 광장이길래 하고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이 본문 내용 중에 뒤에 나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죠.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오케이 했습니다. 오케이, 우리와 똑같은 그런 사용법인데요. 역시 발음입니다. 오케이. 그죠? 우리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신바시 SL 히로바니 신바시에 있는 SL 히로바의 광장에 라는 거죠. 朝9時ですね. 아침 9시. 아침 9시다 이 말이죠. 하는 거죠. 마지막에 네라는 정조사의 쓰임입니다. 자, 해보시죠.
OK。新橋 SL 広場に朝9時ですね。OK。新橋 SL 広場に朝9時ですね。
네, 근데 김광숙 씨 걱정입니다. 신바시역도 잘 모르지만 더더군다나 SL 광장이라니. 그렇죠? SL 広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 했습니다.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자, 해보시죠.
SL 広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 SL 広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
네, 어디에 있는지 그 설명이 나옵니다. 잘 들어보세요. JR이라는 것은 Japan Railroad입니다. 일본 철도라는 것의 약자죠. 신바시에키, 신바시역의 니시구치, 그 출입구가 몇 군데 있습니다. 그 중에 방향으로 이름을 붙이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그 중에 서쪽 출입구 쪽에 すぐ前, 바로 그 앞에, 앞에 前に인데 앞에 すぐ를 붙이면 바로 앞에라는 뜻입니다. 그죠? 本物の 하면 진짜, 모형이 아닌 진짜, 실제 蒸気機関車, 증기기관차, 이것을 SL이라고 부르죠. 실제 증기기관차가 ありますから 있으니까 わかりますよ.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럴 때 わかります라는 말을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발음해 보실까요?
JR 新橋駅の西口のすぐ前に本物の蒸気機関車がありますから、わかりますよ。JR 新橋駅の西口のすぐ前に本物の蒸気機関車がありますから、わかりますよ。
본문 하나 남았습니다. 그죠? 朝9時ですね. 아침 9시다 이거죠. 아침 9시죠. 이런 말이죠. わかりました. 네. 확실하게 제가 알아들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하는 거죠. 자, 한번 해보시죠.
朝9時ですね。わかりました。朝9時ですね。わかりました。
네, 잘 되십니까? 간단한 문장도 있었습니다만 설명하는 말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길었습니다. 그렇죠? 처음에 어렵지만 자꾸 연습하시면서 그것이 아마 수월해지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시면서 내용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じゃあ、どこにしましょうか。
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か、横浜みなとみらいのコスモワールドなんてどうかしら。
いいですね。どっちも大観覧車がありますから、デートスポットにはぴったりですよ。
デートですか。
キムさん、どちらに行きたいですか？
どちらでもいいです。
じゃあ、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にしましょ
お台場までは新橋からゆりかもめに乗りますから、新橋駅前の SL 広場に朝9時に待ち合わせしましょう。
う。オッケー。新橋 SL 広場に朝9時ですね。
SL 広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
JR 新橋駅の西口のすぐ前に本物の蒸気機関車がありますから、わかりますよ。
朝9時ですね。わかりました。間に合う。
じゃあ、どこにしましょうか。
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か、横浜みなとみらいのコスモワールドなんてどうかしら。
いいですね。どっちも大観覧車がありますから、デートスポットにはぴったりですよ。
デートですか。
キムさん、どちらに行きたいですか？
どちらでもいいです。
じゃあ、お台場のパレットタウンにしましょ
お台場までは新橋からゆりかもめに乗りますから、新橋駅前の SL 広場に朝9時に待ち合わせしましょう。
う。オッケー。新橋 SL 広場に朝9時ですね。
SL 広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
JR 新橋駅の西口のすぐ前に本物の蒸気機関車がありますから、わかりますよ。
朝9時ですね。わかりました。間に合うかな。
じゃあ、それでは今日はこの辺で皆さんごきげんよう。さようなら。
さよなら。
さようなら。